성경 읽기를 어렵게 생각하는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. 그 이유를 살펴보면 사람마다의 특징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는 전체적으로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가 있는데, 전체적으로 어려움을 느끼는 것은 성경이 이해가 안 되니까 읽는 것에 속도감을 갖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상대적으로 큐티를 하거나 성경 공부에 더 매력을 느끼기도 합니다. 그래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읽기의 속성을 잘 이해하게 된다면 아마 좀 쉽게 읽을 수 있지 않겠나. 다시 말하면 개인차는 있겠지만 읽는 것 자체를 목적을 어디다 두느냐. 다시 말하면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잘 안 읽어진다라는 건 충분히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됩니다. 그러면은 이해를 먼저 하려고 한다면 읽기는 진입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공부를 해야 되거나 큐티를 해서 뭔가 감각을 가져야 되는데, 그럼 읽기는 나중에 해야 되는 게 돼버리잖아요. 그런데 동시다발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설교 듣기, 그 다음에 성경 공부, 큐티, 이걸 다 동시다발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. 읽기는 그것을 하기 위한 기초라고 생각하신다면, 읽어서 이해가 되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려면 읽는 거는 기본으로 해야 되지 않는가. 이제 그것을 이제 어떤 단락을 나눠 가지고 공부하기 위한 한 부분만 하는 게 아니라 전체를 읽으려고 한다는 거에 상당히 부담감을 갖는 건데, 한 권씩 읽는다 생각하면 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